안녕 친구들!
안녕 친구들.
오늘은 댓글에서 많이 요청하신 거 업어치기에 대해서 한번 해볼게.
댓글 많았어요, 업어치기?
어, 그럼 업어치기 해주세요.
그냥 형이 하고 싶어서 하는 거 아니에요? <laughs> 형이 하고 싶어서 하는 거 아니에요?
<laughs> 한팔 업어치기 해주세요.
<laughs> 아, 나도 그건 본 거 같아.
업어치기 해주세요. 사실 업어치기는 유도 선수들이 가르쳐줘야 맞는데 요청에 의해서 한번 해보겠습니다. 내 노하우식으로.
업어치기가 사실 광류 나오기 전까지 호신술 최고 아니었어요?
업어치기를 호신술을 한다고?
호신술, 업어치기 호신술 아니에요?
<laughs> 유도잖아, 유도.
아니 그래도 이거 호신술, 호신술로 이제 업어치기도 많이 하시잖아요.
그럼 임마 검도도 호신술이지.
<laughs> 아니지. 그럼 나무 막대기 그냥 휘저는 것도 호신술이지.
그럼.
아, 그래요? 오.
야, 그럼. 야, 씨, 가스총 쏘겠다.
<laughs>
자, 그러면 전에 얘기했잖아. 나는 유도를 아주 진짜 이게 그 뭐야, 기미상궁처럼 이 맛만 봤어. 잘 못해. 그러니까 유도 여, 유도 하셨던 분들 좀 허접해도 그러려니 하시고,
난 맛도 못 봤어.
내가 그 잠깐 사이에 이 업어치기 같은 걸 했을 때, 그러니까 유도했던 사람들 입장에서는 나는 그냥 초보자잖아?
그럼 나랑 동급이네요, 형.
유도 초, 초보자?
나랑 동급이네요, 그럼.
<laughs> 너보다 내가 낫지.
<laughs>
나는 맛이라도 봤지.
와, 맛봤다고 정말. 와, 억울하다. 가서 유도 맛보고 온다, 얘들아.
업어치기를 좀 하고 싶어서 업어치기, 아니, 업어치기 예전에 연습을 좀 했었어.
그거 봐, 형이 하고 싶어서 하는 거네. 음, 오케이.
그리고 댓글로 해달라고 해서 연습도 하고.
음.
나 이제 좀 잘해. 근데 얘가 얘가 존나 무거워갖고 내가 좀 걱정이 돼.
<laughs>
내가 지금 지금 그 어깨가 좀 안 좋은 상태거든?
나 무거운 남자다.
운동한다고 이러다가 어깨 여기 인대에 염증 생겼나 봐.
밤에 할까 그럼?
아니, 찍으러 왔는데 뭘 다음에 해.
<laughs> 아니, 그러면 왜 아픈 척해요?
<laughs>
찌그러.
아파서 밑밥을 좀 깔아야지, 이 새끼.
<laughs> 아, 오케이.
뭐 모르네 이거. 그리고 내가 업어치기 하면서 느낀 건데, 업어치기는 뭐 유도 많이 했던 사람들은 자기만의 편한 자세가 있고 편한 타이밍이 있고 하잖아. 예전에 업어치기 할 때는 이 상태에서 넘길 때 이 팔, 겨드랑이에다 팔꿈치를 이렇게 끼래.
아,
이 상태로 넘기라고 그랬는데 여기가 존나 아파. 이 상태에서 들어서 자 할 때 팔꿈치를 겨드랑이에 껴서 넘기라는데, 이 넘길 때 여기가 졸라 아파.
모르는데요? 네. 내가 해볼게요. 자.
들어서 겨드랑이에 껴.
어씨, 어.
다리를 내리면 되잖아. 다리를 숙이면 되잖아.
어, 나 자꾸.
다리를 숙여.
이거 겨드랑이 끼래.
네. 아, 존나 아픈데? 이상한데? 여기 잡아야 되는 거 아니야?
아프지?
네.
내가 존나 이상해갖고 다른 사람들한테 유도하는 사람 여기 겨드랑이 끼는 거 맞냐고 이렇게. 맞대 다. 어, 존나 아픈 거야. 그러니까 난 아픈데요? 그렇게 아프다고 얘기했지. 가만히 했는데 겨드랑이, 그래 겨드랑이 끼래. 겨드랑이 끼는 거야 맞대. 몇 번 하다가 너무 아파갖고 안 했지.
그래서 병 걸린 거 아니야, 여기?
아니 여기가 아프다니까 여기.
<laughs>
그래서 내가 이거를 그냥 안 아프게 겨드랑이를 안 끼고 대충 좀 하다 보니까 요령이 생기더라고. 겨드랑이 끼고 들어가면 굉장히 아파서 이게 왜 그런지 알았어. 그냥 들어가서 끼게 되면 여기가 꽉 접혀서 존나 아파. 그런데 내, 내 중심이 상대 밑으로 가잖아. 이렇게 밑으로. 밑으로 갔을 경우에는 겨드랑이가 잘 안 닿아. 이 상태에서 돌잖아. 서서 끼는 게 아니고 내 중심이 밑으로 가면서 겨드랑이 대면은 내 팔이 지금, 아 미안해.
아, 아, 아.
미안해. <laughs> 잠깐만. 내 팔이 안 접혔지? 이렇게 접히면 존나 아픈데 안 접히잖아. 안 접힌 상태에서 겨드랑이가 내 팔이 겨드랑이로 들어가면 너 매트 없는데
아, 죄송해요.
안 아파. 이 상태로 그대로 안녕하세요 인사하면서 이 팔을 내 몸통 쪽에 끌면 <laughs> 넘어가더라고.
아, 안 돼, 안 돼, 안 돼.
안 아프게. 내가 이거 고민을 진짜 많이 했어. 그러니까 내가 주짓수 할 때도 유도 선수들이 막 주짓수 하잖아. 걔네한테도 야 이거 하면 나 이거 존나 아픈데 이거 할 때 이 겨드랑이 이렇게 끼는 거 맞냐? 맞대! 근데 걔네들 하는 거 잘 봐도 확 그냥 밑으로 주저앉으면서 하니까 겨드랑이 껴도 이 팔이 펴진다고. 이게 이렇게 안 되고 이렇게 잡고 있는 거지. 지금 나같이 했을 때 이게 아픈 사람은 서서 들어가서 그래. 어? 서서 들어가서 그래. 이 상태로 넘기려고 그래서 그래. 자, 내가 허, 확실히 밑으로 내려가 줘야 팔꿈치도 안 아프고 얘도 넘기기가 훨씬 쉬워. 자, 업어치기 하는 요령은 상대 깃과 팔을 잡고 상대 무게중심을 내 쪽으로 살짝 끌어오면 옴과 동시에 이 공간이 내가 돌 수 있는 공간을 만들어야 돼. 내 팔을 들어주면서 상대를 나한테 끌어. 이런 식으로 이 끔과 동시에 내가 돌아가는 거지. 이 상태에서 내 잡은 손을 내 몸통 쪽으로 꽉 밀착을 시킨 다음에 인사하면 내더라고. 자, 이 상태로 넘기는 게 아니고 이 팔을 내 몸통 쪽으로 갖다 대고 인사. 요걸 동시에. 자, 당기면서 공간이 벌어지잖아. 도는 게 또 중요해. 봐봐. 전에 그 제니퍼 있지, 제니퍼. 광류 대 유도 대결했던 그 제니퍼. 걔가 항상 업어치기 할 때는 나는 왜 그런지 몰랐어. 이렇게 돌더라고, 이렇게.
허리를 돌려야 되는데 천장을 바라보게 되면 허리가 안쪽으로 들어가잖아? 그러면은 회전 반경이 굉장히 적어. 그냥 돌면은 엉덩이가 뒤로 빠져있는 상태에서 많이 돌게 되잖아. 이렇게.
음.
근데 걔는 땡기면서 이렇게 돌더라고. 이렇게. 이렇게. 땡기면서 이렇게.
꿀팁이네.
어. 그러면은 회전 반경이 굉장히 적어서 빨리 돌아. 스피드가 늘어. <laughs> 이게 아니고 봐봐.
네.
여기서 하나, 둘.
네.
이거보다 내가 따라하니까 이렇게.
나랑 똑같네. <laughs> 나랑 똑같잖아요.
<laughs> 자, 이렇게 해서 끌면서 일단 이렇게 하는 게 쉽잖아. 그리고 또 하나 팁을 알, 알려주면은 정말 재빠르게 그냥 확 돌면서 주저앉으면 저절로 넘어오더라고. 팔은 내 몸통에 붙인 상태에서 확! 어?
하나, 둘, 셋. 아, 같이 해줘야죠.
자, 점프, 점프 뛰는 게 아니고 봐봐.
<laughs>
여기서 내려가면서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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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똑같이 내려가면서 이것만 내 여기에 딱 붙여주면 굴러. 뭐 이렇게 팡은 아니더라도 내려갈 때 얘 가랑이 있지? 가랑이 사이로 아예 그냥 쑥 집어 엉덩이로 돌면서 엉덩이를 쭉 들어가면, 아니 내 친구 중에 레슬링 선수가 있어.
어.
그러면은 집어만 넣으면 지가 알아서 넘어온대. 한번 해볼게.
오.
집어만 볼게.
아, 논다고요, 여기다?
죽여버릴라.
<laughs> 받아줘요, 빨리.
자, 여기서 당기면서 가랭이로 그냥 쭉 넣게 되면, 오야, <laughs> 나 힘 안 줬는데 넘어가는데? 자,
그런 거 아니야?
간단하지? 자, 할 때 상대가 그냥 가만히 있지 않잖아. 자, 전에 얘기했지? 일 인치 펀치. 땅 하다가 일 인치 펀치로 모가지에다가 땅 꽂고 그대로. 야, 봐봐. 여기서 봐봐. 상대랑 나랑 이렇게 공간이 떠 있으면 힘들어. 쭉 이렇게 붙어 있어줘야 내가 인사를 했을 때 나에 걸려서 그냥 넘어오지.
근데 실전에서 상- 사람들이 깃도 없고 그냥 하는데 땅바닥에 그냥 매트 없이 땅바닥에 그냥.
응. 야, 그냥 싸울 때는 긴팔 입으면 하고 반팔 입으면 하지 마. <laughs> 그 유도 존나 잘하는 사람들이 하는 거지.
<laughs>
초보자가 어떻게 해. 그건 한팔업어치기 하는 거지.
야, 이번 주 거 보고 광류 보신 분들은 반팔 입고 다니세요. 아, 이제 뭐 반팔 입을 땐가?
반팔 입을 때지.
오케이. 그럼 이제 유도 못하겠네.
아니지.
<laughs> 왜, 왜?
반팔 입었어.
어.
야, 내 목에 손을 올려봐.
왜요? <laughs> 싫다고 싸우고 있는데 내 몸에 손을 올려봐 이래.
이런 식으로.
아, 아, 싸우고 있는데 갑자기.
어.
야, 내 몸에 손 올려봐.
자, 이렇게 하면 하는 거고, 안 하면 안 하는 거고.
<laughs> 갑자기. <laughs>
<laughs>
싸움이 걸렸다! 그러면 열받으면 야, 내 몸에 손 올려봐.
아니지. 옷 같은 거 잡고 그냥 해도 돼.
아니요? 아, 그래요?
내가 설명을 더럽게 못해서 그렇지. 노기로 했을 때 나도 한팔업어치기 꽤 했어. 이렇게 했잖아. 서로 이렇게 잡는다고 주짓수 할 때. 똑같이. 똑같이.
오.
자, 살짝 당겨서 상대를 살짝 밀어. 살짝 밀면은 안 밀리려고 내 앞쪽으로 무게중심이 온단 말이야. 나한테 무게중심이 올 때 그대로. 자, 마시. 일 인치를 빡!
후!
어? 나 하늘을 안 봤는데? 다시 하자.
아이씨. 아!
어, 하자, 하자. 기술 딱 잡아. 그런 상태로 상대가 내 이쪽 기술 못 잡게. 어? 난리 부르스를 외쳐줘. 자, 이러는 와중에 일 인치 펀치를 빵 치는 거지. 아니면 한 번 더 빵 쳐. 빵 쳐.
아, 아파요!
빵 쳐.
아, 아파요!
그러다가 빵!
아, 아파요!
하늘을 보면서
아, 아파요! 그만해!
업어치기 안 해도 되겠다.
아, 아파요! 야, 씨, 업어치기 하지 마.
자, 봐봐.
<laughs> 나 힘들어.
아까 말했듯이 살짝 밀면은 안 밀리려고 무게중심이 나한테 살짝 쏠릴 때 팔을 들, 들어서 공간을 확보를 해. 끌면서 끌려오잖아. 동시에 도는 거지. 천장을 보고 돌면은 이 상태에서 하면은 팔꿈치 아프다고 그랬어. 무게중심을 확실히 낮추는 게 중요해. 내 뒤에 조상님이 계시다 생각하고 무릎을 확 꿇어버려.
<laughs> 겸손한 스포츠.
절하는 거야, 절. 아이고 조상님 그러면서. 자, 그 상태로 돌면서, 자, 그 상태로 인사. 진짜 옆으로 보네. 하늘을 보고 돌면서 밑으로 당기면서 그대로 위로. 내가 얘 가랭이 사이를 파볼게.
자식이!
어?
아.
자, 실전에서 써, 써볼 수 있는 방법. 막 할 때, 아, 그만하라고.
아, 오늘 그만 가세요. 아저씨, 오늘 그만 가세요.
퇴! 아니면 전에 했던 거 있잖아. 잡고 당기면서 박아, 빡!
아!
그 상태에서 바로
와우. 그냥 훅 가겠는데, 사람?
빡! 박은 다음에 바로
아.
침하고 박치기가 제일 좋아. 당기면서 주둥이를 박으면 어 하잖아.
아. 아.
자, 그러면서 확 당기면서 좋은데? 탁!
아. 한 번 넘겨줘요.
자, 빡!
아. 이야, 멋있어.
자, 이번에 루닥이 한번 해볼게.
오케이. 오케이. It's my time.
초보 중에 왕초보. 운동신경 제로.
얘들아, 나 진짜 연습 한 번도 안 했어. 지금 이번에 처음 해보는 거야.
한쪽 깃을 잡고 내 팔목 소매를 잡아.
네.
요거 일자로, 일자로 잡아. 이렇게. 내 팔을 그냥 이렇게 이렇게 잡는 게 아니고 요거 일자로 이렇게 잡아, 잡으면 당기기가 좋아.
오.
여기서 이렇게 당기잖아. 당길 때 당기기가 훨씬 좋아.
그러면 차, 차.
아니지. 나랑 거리가 사이가, 사이가 맞잖아.
아.
올리면서 올리면서 당겨. 네 몸 뒤쪽. 그렇지.
어.
이렇게 올 때, 올 때, 그치?
난 돌아야 돼요? 오케이.
당김과 동시에 네가 돌아서 주저앉아 있어야 돼.
아, 오케이. 그러면
그렇지.
아유, 이렇게?
요 잘하는데!
와, 씨! 와! <laughs> 잘한대, 잘한대, 잘한대. 한 번만 더.
야, 이거 되게 내가 잘 가르쳐줬나?
<laughs> 어이씨, 한 번 더 해볼게.
그냥 굴러.
자.
응. 순식간에 하늘 보고 돌아봐. 그 다음에 절하면 돼 그냥.
와.
어. 아, 야 이거, 아이고,
Very nice.
야 이렇게 맨바닥에서 꽂으면 죽어.
야, 근데 진짜 위험하겠다.
여기서 이렇게 마는 게 아니고 얘처럼 이렇게 엎어지면 머리부터 그냥 꽂혀. 나 방금 머리 꽂혔어.
<laughs> 광류식 살인기술.
내가 해볼게. 일로 와봐. <laughs> 너 내가 꽂으면 죽어?
<laughs> 아이씨. 안 할래, 안 할래.
알았어, 알았어. 자, 이 상태에서 그냥 내가 이렇게 안 말고 그냥 엎드려 볼게. 이렇게 쭉.
오, 오,
어때?
오, 오, 느낌이 사뭇 다른데요?
업어치기를 여기서 빵 넘기는 게 아니고 내가 그냥 일자로 이렇게 엎어지면 그냥 아스팔트에 얼굴 깔겠어.
장난 아니다.
비수련자는 하지 말아야겠다. 맨바닥에서.
<laughs>
저 얼굴 다 아작나겠는데?
야씨, 그냥 수련자도 왼바닥에서 하면 안 되지.
야, 얘같이 못 모르고 그냥 하면 그냥 죽어. 야, 이거 진짜 살인기술. 이게 이거야말로 살인기술이지.
못 먹으러 가면 다 같이 감옥 가는 거야, 내가 알겠어? <laughs> 나 이제 두 번째니까.
그래, 나 죽으라고?
하고? <laughs> 아니, 아니. 하고? 아, 맞아요?
아, 아, 나 안 해. 아이씨.
<laughs> 무슨 느낌인지 대강 알겠는데.
아, 네 느낌 알 때까지 할 수가 없어. 나 여기 대가리 다 부서질 것 같아. <laughs> 나 목 부러져서 죽을 수도 있어.
<laughs> 내가 오늘 광류 살린 거다.
<laughs>
미안하다 얘들아. 오늘도 실패다. <laughs>
업어치기는 가까운 유도장에서 그 좀 심도 있게 배우는 게 나을 것 같아. 내가 그냥 하는 건 하는데 나도 뭐 그렇게 체계적으로 막 이렇게 배운 게 아니고 나도 하면서 내가 익힌 거라 그렇게 설명이 잘 안 돼.
그래도 멋있었어요.
야매로 있잖아. 야매로 하는 걸 좋아해.
뭐 야메룸다. 몰라 이거.
박치기를 하고 그냥 아 할 때 그냥 집어 던지거나 얘처럼 그냥 이 상태로 그냥 갖다 꽂으면은 면상 다 빠고.
이기겠다. <laughs> 이기면 되지 뭐. 뭐 중요해 그냥. <laughs> 아니 어차피 시비 걸린 거 그 새끼가 중요해요? 면상이 갈리든 말든 뭐.
야, 내가 오늘 배웠다, 루닥이한테.
<laughs> 어차피 정 아니야.
<laughs> 음.
면상 갈리든 말든 무슨 상관이야.
좋은.
<laughs> 아 오케이, 오케이.
자, 알려줄게. 잡고 상대 겨드랑이에 서서 끼우면 여기 굉장히 아파. 이거 안 돼. 나는 그래서 어떻게 하냐면 아까처럼 그 내 자세를 굉장히 낮춰서 살짝 위로 해서 위에서 끌든가. 만약 하게 되면은 이렇게 겨드랑이에 이렇게 끼지 말고 이 겨드랑이를 붙여 그냥 나한테. 어? 잡아서 돌 때 붙이지 말고 돌면서 나한테. 나한테 끌면 상체가 어차피 나한테 수그려지기 때문에 인사하면 그냥 넘어오더라고. 딱 잡고 있다가 후, 후. 응. 그러면은 땅 안 넘고 옆으로 휙 그냥 떨어지는데 여긴 안 아파서 좋아. 이게 어, 아프니까 자꾸 내가 변형을 하게 되더라고.
내가 안 아파야지 뭐.
좋아. 근데 꽤 괜찮았어. 그리고 너무 가까이에서는 돌기가 힘들어. 그냥 시도하면은 다 막혀. 타이밍, 타이밍이 중요해. 항상 어떤 기술이든 잡고 하든 일 인치 펀치를 날리든
일 인칭 펀치가 진짜 개야미하다.
<laughs> 살짝 균형을 무, 무너뜨린 상태에서 들어가면 잘 돼.
다 세, 다 세.
제일 중요한 거야. 제일 중요한 거야. 돌 때 회전을 짧게 순식간에. 이거 내가 업어치기를 주짓수도 하고 유도도 잠깐 하면서 상대가 업어치기 하려고 그러잖아. 근데 준비를 하는 게 보여, 상대가. 그렇게 하면 다 막아. 내, 나도 생초본데도 다 막아.
이거는 정말 준비 동작이 거의 없을 정도로 빠르게 그냥 흔들다가 그냥 훅 꺼지더라고. 오니까 갑자기 점프 뛰듯이 확 돌면서 주저앉는 거야. 그래 넘어가. 버틸 수가 없어. 버틸 시간이 없어. 그 정도로 재빠르게 하면 효과가 좋지. 나는 뭐 이론적으로 사실 그렇게 잘 아는 게 아니라서 내 경험 위주로 얘기한 거야. 유도를 좀 오래 하셨거나 유도 고수님들은 댓글로 좀 첨언을 해주시든가 조언을 좀 해주시든가 노하우 같은 것도 많이 적어주세요. 업어치기에 대해서 알고 싶어 하시는 분들이 있는데 업어치기는 사실 내가 실력이 좀 부족하니까 그냥 내가 하는 건 어떻게 해야 되나 하는데 설명을 잘 못하니까.
겸손하네요.
당연하지.
다 잘한다고 얘기 안 하잖아요.
못하는 건 못하는 거지. <laughs> 야, 잘한다 그랬으면 절권도도 잘하는, 해보란 건 못하잖아.
<laughs> 다 잘하는 거 하고 사는 거야, 얘들아.
<laughs> 아, 그렇지. 나는 존나 치사한 거 잘해.
<laughs> 어, 오늘 제, 제가요?
<laughs> 네가
오. 자, 그럼 오늘은 여기까지. 오늘도 이겼어!
이겼어! 좋았어.
Cause you are my girl. You are the one that I envision in my dreams. And